성경에 나오는 골짜기라는 단어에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지 이 지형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특별한 순간, 또 곧 인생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시편 23편 말씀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표현이 그렇게 등장합니다. 여기서 사망의 음침함이라는 말은 골짜기의 습성을 다시 한번 드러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골짜기는 본질적으로 사망의 음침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잘 보여준 좋은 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게헨나 골짜기입니다. 게헨나는 구약에서 힌놈의 골짜기 혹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표현되는 예루살렘의 서남쪽에 위치한 골짜기를 말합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바뀌면서 지옥이라고 번역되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골짜기가 주는 이미지가 바로 지옥과 같다는 뜻입니다. 아골 골짜기라는 단어를 봐도 그렇습니다. 아골 골짜기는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당시에 범죄한 아간을 돌로 쳐 죽인 바로 그 골짜기입니다. 아골이라는 말 자체에 이 괴로움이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곳에는 또한 시체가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골이라는 단어가 골짜기와 붙으면서 고통과 사망과 죽음이 있는 곳이라는 이미지가 더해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코 가고 싶지 않은 곳이 있다면 바로 이 골짜기입니다. 하지만 그곳은 모든 사람이 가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통과할 수밖에 없는, 반드시 지나가야만 하는 곳이 바로 골짜기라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해서 살아간다고 고백하고 말하면서도 삶 가운데 있는 이 골짜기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코 벗어날 수 없는 바로 우리 삶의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골짜기들이 있을까요? 첫째는 상황의 골짜기입니다. 어떤 경우 우리는 상황의 골짜기를 통과해야 합니다. 좋지 않은 경제적인 상황이나 질병과 같은 건강의 문제 때문에 정말 힘든 상황의 골짜기를 건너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일과 사업에서 오는 상황의 골짜기를 건너야 할 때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골짜기에 들어가다 보면 끝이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헤어날 수 있을지 좋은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방법이 보이면 골짜기가 아닙니다. 끝이 안 보이고 나갈 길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골짜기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골짜기입니다. 아름다워야 할 관계인데 풀리지 않는 경우, 정말 중요한 관계인데 망가져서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왜 이런 관계의 골짜기에 빠지게 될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관계를 풀어나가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의 골짜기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빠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의 골짜기입니다. 이것은 상황에서 오는 것일 수도 있고 관계에서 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골짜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극심한 우울함이나 감당 못할 두려움이 우리 마음에 깊게 자리해서 헤어날 수 없는 절망감 혹은 조절되지 않는 분노나 섭섭한 마음으로 소외감과 외로움, 떨쳐버릴 수 없는 열등감 혹은 죄책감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게헨나, 진짜 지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의 골짜기에는 그리스도인들도 빠질 수 있습니다. 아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신앙의 골짜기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영적인 골짜기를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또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생각될 때도 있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라는 것이 다 헛된 것이 아닌가 하는 불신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신앙보다 현실이 더 커 보이고 내 믿음보다 상황이 훨씬 더 굳건해 보이는 그 무력감이 우리를 휘어잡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믿음을 회복해야 한다고 스스로 생각해 보지만 현실의 상황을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골짜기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골짜기는 모든 사람에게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 더 분명한 것은 인생이 정말 아름답고 행복하려면 이 골짜기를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통과하되 우리의 믿음도 잊어버리고 소중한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소망이 없는 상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통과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소중하고 귀한 것들을 놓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축복을 받아내는 것이 진짜 골짜기를 잘 통과하는 것입니다.
참 신앙은 이런 골짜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하고 벗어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골짜기를 통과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야기가 바로 하박국의 노래입니다. 하박국은 영적인 회의와 신앙의 갈등이라는 골짜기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의심과 불신과 분노와 절망의 골짜기에 빠져있던 하박국은 결국 그 모든 과정을 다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서 그리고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유명한 하박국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은 골짜기를 통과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경험하고 나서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라는 이 구절은 정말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감정의 골짜기, 상황의 골짜기, 신앙의 골짜기를 헤매고 다녔던 우리에게 하나님이 힘과 능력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우리로 하여금 높은 곳으로 뛰어올라 그곳을 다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니게 하시리로다 라는 것은 아직 골짜기에 우리가 그대로 있다는 말씀입니다. 골짜기와 같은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모두 없어진 것이 아니라 상황과 감정은 그대로지만 그곳을 믿음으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처한 상황은 변한 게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높은 곳, 감사하고 찬양하며 기뻐할 곳을 거닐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능력이고 그것이 바로 참 신앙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은 골짜기를 이기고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왕이었습니다. 그 당시 유다의 왕들은 끝까지 온전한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히스기야도 요시야도 훌륭한 왕이었지만 다들 조금씩 안타까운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나마 그 중에서 신앙적으로 정치적으로 훌륭했던 왕이 바로 여호사밧 왕입니다. 하지만 교제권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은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과 사돈을 맺었습니다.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의 나쁜 점만을 골라 닮은 딸 아달랴를 자신의 아들 여호람과 혼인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좋지 않은 관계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죽을 뻔한 위기에도 처하게 되었지만 그는 그럴 때마다 기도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려 한 사람이 바로 여호사밧이었습니다. 이런 여호사밧의 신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역대하 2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암몬과 모압과 마온 사람들, 곧 유다 동쪽에 있는 세 부족이 연합해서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한 나라가 쳐들어오는 것과 여러 민족이 연합해서 쳐들어오는 것은 그 상황이 매우 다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여호사밧을 두려움에 빠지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여호사밧은 지금 연합군이 쳐들어왔다는 것만으로도, 사방이 연합해서 자신을 친다는 생각만으로도 두려워서 마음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즉 감정의 골짜기에 빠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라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사로잡혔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그 골짜기에 가만히 서 있지 않았습니다. 말씀에 나온 것처럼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온 백성과 더불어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그 골짜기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본문 그 아래쪽에 보면 역대하 20장 26절 말씀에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브라가 골짜기란 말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송축의 골짜기, 찬송의 골짜기란 뜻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대로 골짜기 앞에는 대개 사망의 음침함이나 아니면 게헨나 아니면 아골과 같은 부정적인 단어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긍정적인 단어 브라가가 붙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두려움으로 시작했던 이야기가 이제 찬송으로, 송축으로 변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힘든 골짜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다면 그것은 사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에는 반드시 브라가 골짜기로 바뀔 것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귀해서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다 들여서 주 앞에 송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이야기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의 사망의 골짜기를 송축의 골짜기가 되게 한 분명한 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밖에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기도 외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송축의 골짜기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반전, 뒤집힘, 역전은 기도 외에 다른 방법으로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이 기도가, 주님만을 의지하는 이 기도가 바로 그 두려움의 골짜기를 찬송의 골짜기로 바꾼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부르는 찬송가 370장 2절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어떻게 기도해야 우리 골짜기의 결론이 송축의 골짜기가 될 수 있을까요? 기도할 때 중요한 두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양손에 붙들고 가야 합니다. 이 두 가지만 놓치지 않으면 그 골짜기는 반드시 송축의 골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붙드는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대적은 저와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끊임없이 의심하게 만듭니다. 안 그러려고 해도 자꾸 우리의 현실이 커 보입니다. 세상이 더 강하게 보입니다. 돈이 더 훨씬 더 힘이 있어 보이고 어떤 현실이 자꾸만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기도의 사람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붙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은 마귀가 아닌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우리의 삶은 사탄의 영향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의 숨이 넘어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잡는 사람이 바로 이 브라가 골짜기, 송축의 골짜기가 주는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사밧이 드렸던 기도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드는 기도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사밧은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에게 부르짖기만 하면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와 이야기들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다른 말로 우리에게 속삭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막을 수도 없고 결코 끊을 수도 없습니다. 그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상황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의심한다면 그때 누가 좋아하고 누가 박수를 치겠습니까? 사단 마귀가 박수를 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사단이 원하는 결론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해하거나 납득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붙잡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 너무 감사해서 붙잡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고통받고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며 그 사랑을 붙잡는 것은 상당히 매우 어렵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고통의 골짜기를 송축의 골짜기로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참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마귀가 제일 빠르게 움직일 때가 언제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어떤 그러한 생각들과 그러한 단서들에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는 순간입니다. 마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우리 가운데 자꾸 논리를 제공하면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면 이런 일이 너에게 일어날 수는 없다고, 하나님이 이러실 수는 없다고 우리를 속이고 미혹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앞에 나아가고자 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이유들을 자꾸 우리에게 말합니다. 끝없이 상기시켜줍니다. 넌 또 똑같은 죄를 지었잖아. 넌 그런 식으로 못된 생각과 못된 마음을 먹었잖아. 너 지난날에, 너 저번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한 행동을 했잖아. 죄를 지었잖아. 그러면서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은 너를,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으신다고, 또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존재라고 계속해서 우리를 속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성경을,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그 순간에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당신을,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확실한 증거가 십자가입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십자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아들을 못 박으셨다는 것은 그렇게 아들을 죽이지 않고서는 도저히 구원할 수 없을 만큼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사랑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주셔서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 가운데서 굳건히 붙잡아야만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골짜기를 우리는 잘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그 골짜기가 브라가 골짜기, 곧 찬송의 골짜기, 송축의 골짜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그분의 사랑을 붙들기 시작한다면 이미 그 자체로 우리 인생의 골짜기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브라가 골짜기는 변화 이후에 얻게 된 이름이 아닙니다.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순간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움켜잡은 그 순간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은혜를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여호사밧의 기도를 통하여 사망의 골짜기가 송축의 골짜기로 변하게 됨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사망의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잡기 원합니다. 그래서 기쁨의 골짜기가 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바라며 오로지 하나님만을 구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그 순간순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